다 깨우셔놨어. 감사. 잼. 그럼 뭐 이제 더는 없는 건가? 헐. 잠옷 모자가 떨어져 있다. 사람이 쓰기엔 조금 작다. 주워 그럼. 아, 그 빨간 인형. 아까 그리고 무슨 집게 같은 것도 하나 얻었거든. 이거 쓰면 되잖아. 어, 그렇지. 녹슨 열쇠를 주었다. 이건 뭐야? 그럼 왜 들고 댕기니? 녹슨 열쇠를 갖다가? 이 열쇠는 좀 더러운데 이대로 쓸 순 없어. 여기다 씻으라고? 공주님이시네. 녹슨 열쇠를 얻었어. 엄마. 저장하고. 여기겠지? 야, 이 새끼야. 죽어 아주 그냥. 저장. 감옥이야. 뭐야, 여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뭔가 있어. 나갈래. 인형의 시야에 띄지 않도록 이동하래. 뭐야. 저거 먹고 싶은데요? 잼 같은데? 아, 젠장. 인형한테 가기 전에. 여긴 또 뭐지? 무슨 종교의식 하는 데가 생겼다, 그죠? 잠겨있고. 여긴 식당인가? 아까 마리아 밥 먹던 데다, 그죠? 입 색이 변했대. 왜?
고기가 매달려 있다. 서랍에서 검고 작은 물체가 꿈틀거리고 있다? 뭐지? 수도꼭지가 없다. 아궁이에 불이 켜... 응? 헐? 뭐야? 아, 뜨! 지연! 그! 다! 야! 좋았어. 기절했나? 발자국 소리만 나는데? 뭐라고? 응? 일어났니? 아까 걔다. 아까는 놀래켜서 미안. 내 얼굴 보고 놀랬구나. 그 얼굴에 있는 상처는 우리 아빠 때문이야? 신경 쓰지 마. 어차피 다 이제 끝났으니까. 네 아빠를 원망해도 우리가 구제되는 건 아니야. 현실적인 아이구만. 난 너를 구하러 온 거야. 나랑 같이 여길 떠나자. 우리 아빠를 도우러 가야 돼. 시체들 중에서 널 죽음으로 끌고 가려는 것들도 있어. 이대로 여기 있으면 네 목숨을 그 녀석들이 빼앗을 거야. 히어로가 나타났구만. 내 얘기 좀 들어봐. 그녀가 나한테 부탁했어, 너를. 그녀가... 어? 뭐야? 아가씨 왜 이 집에서 도망가지 않으시는 건가요? 아빠가... 근데 얘 눈 했나 보다, 말이야. 어? 눈빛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 밟고 지나가는 거 봐. 게다가 지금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가씨는 힘드실 거예요. 앞으로 저 혼자 갈게요.
아무래도 저쪽에서 절 환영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사모님, 당신이 원하는 엄마가 빡쳐가지고 아빠한테 복수를 하는 건가 봐. 얘는 어떡하냐, 불쌍해서. 죽었나? 죽었어. 자, 일로 가면, 아, 뛰는 거 귀여운 거 봐, 이거. 일로 가면 스토리가 진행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그럼 가지 말고 이거 해보자. 여기 가보자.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이라는데. 이렇게 뭔가 있다. 패턴을 보자. 아, 돈에. 지금이야! 오케이. <clears throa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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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빨라? 걸림. 뭐라고? 헐. 죽음. 가차 없죠? 다시 가. 뭔가 있는 것 같아. 잼도 있었고. 조금만 신중히 하면 되겠는데, 뭐. 어차피 눈에만 안 보이면 되는 것 같으니까. 몇 칸인지 모르겠지만. 됐어. 옆에 있어도 모르네. 정면으로만 안 보면 되나 보구나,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나? 홀롤, 홀롤롤롤롤롤, 홀롤롤. 오케이, 좋았어. <clears throat> 그렇지. 감옥의 열쇠를 얻었어. <clears throat> 다시 가야 되나? 어우, 다 죽어있군요. 인형이 완전히 고장나 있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거길 열어줘야 되나? 내가 왜? 됐어, 일단 저장. 얘를 열어주라고? 열어주면 나 죽는 거 아님? <clears throat> 뭐야. 똥 싸고 가네. 잼. 오케이. 됐어, 됐어. 저장하고. 이제 다시 진행하면 되겠지? 잼 몇 개야, 지금? 16개? 안 열리던 문은 아직도 안 열리나? 오케이. 어? 누구니? 배고파. 배고파. 고기 이거 먹지? 어? 어? 우와. 나 완전 똑똑해. 최고급 생햄을 얻었어. 너 이거 먹어라. 나도 먹고 싶다. 이거라도 구운 게 아니잖아. 야, 얘네들 참. 알았어, 알았어. 구워줄게. 저장하고. 아까는 변기 더럽다고, 어? 집게 구해오라더니. 저 살아있는 것 애도 아닌 것 같은데. 해물 구워오라네. 뭐야, 이거? 왜 없지? 아, 이건가? 아, 서빙해줘야 되네. 슈발. 이거 먹엉. 그 냄새, 내가 좋아하는 구운 햄 냄새야. 잘 먹네. 족발 먹고 싶다. 우리 엄마가 해줬던 맛이랑 비슷해.
뭔가를 주나? 마른 거 봐, 얘. 맛있었대. 여기 갇혀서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 배가 엄청 고팠었어. 마리아가 항상 지하에 음식을 가지고 갔었는데 너희들 식사가 아니었던 거야? 다른 사람들은 음식을 받은 것 같아. 하지만 난 왜? 내가 필요 없는 아이라면서. 불쌍한 아이네. 얼굴 빨개진 거 보소? 미연신가? 뭐라고 하더라. 고마워. 자식. 귀여운 구석이 있어. 냅킨을 얻었다. 냅킨? 어디다 쓰지? 저장하고. 불은 꺼졌고. 이건 뭐야? 벌레가 꼬였다. 부셔버려! 안 되고요. 냅킨으로? 안 되고. 저 벌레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저거 뽀개면 뭔가... 아, 잠겼어. 응? 도망가? 아, 열어야 돼? 안 돼! 야! 좋았어. 성공했군. 다시 못 가는 건가? 일단 저장. 냅킨을 어디다 써야 되나? 다시 들어가 볼까? 어? 빡빡우다. 아저씨는 앞으로 가는 통로에 방해물이 있길래 제가 조금 정리해두었습니다. 응? 이거 그거 같다, 그죠? 똑같이 맞추는 거. 목 없는 마네킹, 용감한 병사 마네킹. 보통 이런 거는 똑같이 맞춰주는 건데.
이걸 돌려서, 그렇지. 이 창 뺏고, 창 뺏어봐. 오케이. 이걸 뺏어서 얘한테 주고, 아이고. 이걸 밀어. 꽃이 없는데? 꽃을 어디서 구하지? 어? 뭐야? 아, 간단하네요. 이런 건 뭐. 꽃만 어디서 구하면 되겠는데? 이걸 좀 뽑을까? 빽빽히 채워져 있대. 오케이. 그리고 이 왕을 밀자. 오케이. 여기다 놓고 꽃도 꽂아주고. 이러면, 근데 쟨 목이 없는데? 괜찮으려나? 수수께끼는 풀리셨나요? 아직 안 열려? 머리를 구해야 되는데? 목을 잘라버리라고요? 그래! 목을 못 구할 거 얘를 잘라버리자! 움직이지 않는데. 일로와, 시키야. 좋았어. 어때? 이제 됐지? 좋았어. 엄마야! X월 X1 나는 태어났다. 뭐? 못 봤는데? 다시 볼래. 어? 큰일났다. 어머니에 기대어 나는 자고 있었다. 여성 동상이 누워있다. 아기 동상 같다. <clears throat> 똑같은 것들이고? 왜 얘는 안 열려, 근데? 아, 안겨줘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취미삼아 생물을 잡아 죽였다. 꽤 중독성이 있는 것 같다. 내 방에는 항상 고양이와 새의 시체가 굴러다녔다. 아까 이 친구 방에 이거 주워서 넣어놔야 되나 보다.
그럼 얘도 이상한 애 아니야? 일단 숨겼어. 소녀는 지루해 보인다. 옷장에 숨겼는데 시체가 들어있다. 뭔가 움직여야 되는 것 같은데, 동상을. 일단 숨기긴 다 숨겼거든? 엄마를 이쪽으로 밀어야 되나? 아니면 내보내야 되나? 밖으로? 그래, 그럴 수 있겠다. 나간 사이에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내보냈어. 오케이. 아, 근데 아까 벌레 꼬인 통이 자꾸 신경 쓰이는데. 생물을 죽였던 걸 엄마에게 들켰다. 엄마가 나를 꾸짖었다. 시끄럽다. 난 엄마를 칼로 찔렀다. 죽은 엄마의 얼굴은 정말 아름다웠다. 헐. 식칼. 이걸 여기다 꽂아야 돼? 설마? 헐. 엄마의 얼굴, 아, 닦아줘야 되나? 열렸다. 이건 또 뭐야? 엄마를 죽이고 나서 난 겁이 나서 도망쳤다. 먼 바다 건너로. 모든 일을 거의 잊었지만 엄마의 아름다운 죽은 얼굴이 잊혀지지가 않는다. 난 또 사람을 죽였다. 어느덧 나는 인간의 죽은 얼굴에 중독되어 있었다. 얘는 뭐지? 소녀는 겁에 질려있다. 죽어있다. 소녀는 곡괭이를 잡은 채 소녀를 내려다보고 있다. 아, 나 머리에 찍힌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설마 얘를 죽여야 되나 내가? 혹시 설마 내가 이걸, 아, 살인을 했어.
게임 되게 기분 나쁜데, 이거? 어? 다시 돌아가지긴 하네요. <clears throat> 잠깐만, 나 이거 너무 거슬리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을까? 뽀개지지도 않고. 그냥 가자. <clears throat> 왜? 다리에 힘이 풀릴 것 같아. 풀렸는데 뭐. 아빠를 도와야 해. 응? 이래. 이런 체력의 한계인가? 조금 쉬게 하는 게 좋겠네요. 하... 따뜻해요. 귀여워. 너 엄마 진짜 이쁘다, 근데. <clears throat> 당신에게 행운이 있기를. 행운의 주술. 아야가 앞으로 쭉 행복할 수 있도록 마법을 걸었단다. 엄마에게서 항상 나던 향수 냄새. 향수 내가 갖고 있는데? 뭐야? 얘 뭐야? 엄마의 향기가. 너한테서 왜 엄마의 향기가 나는 거야? 향수 가져갔구나. 어? 걔는 뭐지, 근데? 귀여운데? <clears throat> 세이브 포인트가 걔로 바꾼 건가? 아니네.
안 되고. 이런 건 안 움직이는 것 같고. 아까 그 방인가? 잠겨 있고요. 쓰레기. 아, 음악은 또 왜 이래? 어메? 아, 뭐야? 아, 왜? 뭘? 야. 하지마. 아, 야! 죽는 거 아님? 너 너의! 슈발. 톱으로 되나? 아, 이거 또 봐야 돼? 잠깐 보지 뭐. 화면이 뭔가 미묘하게 흐트러졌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세이브를 하고 가야겠다. <coughs> 어이, 벌써 1시야, 근데? <clears throat> 스킵이 안 되네, 근데. <clears throat> 저장을 아예 해야겠어요. <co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향수. 아무것도 없었지? 일단 저장하고. 여기 톱이 안 꺼내져. 나 이거. 나 이 새끼야. 밑으로 못 가는 건가? 위로 다시 올라가야 되나? 위로 다시 가야 되는 건, 아, 바로 올라가야 되나 봐, 먹고. 그죠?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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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갈 거야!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무서워. 이리 오렴. 무서워할 필요 없단다. 이 향기가 싫은가 봐. 아, 그럼 그걸 향수를 뿌리면 왜 웃는 거야? 엄마의 향수는? 뭐야? 뭐야, 쟤? 사진을 찾았다. 걔다. 응? 어, 방금 쥐가 여기 뭐 구멍이. 이 사진은 뭐지?